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프로스토리 고프로입니다. 1.3 부동산 규제 완화가 발표되면서 청약 조건이나 접근이 비교적 수월한 전국 대부분 지역이 비규제 지역, 즉 비조정 지역으로 규제 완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비조정 지역의 일반 공급 1순위 주택 청약 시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비조정지역 일반 공급 주택 청약 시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민간 분양에서 사용 가능한 청약통장의 종류를 보시게 되면 비조정지역이든 투기조정지역이든 민간 분양에서는 주택청약 종합저축통장, 청약예금, 청약부금통장만 사용 가능하십니다. 비조정지역은 주택청약 통장이 지역에 따라 6개월 또는 1년 이상이 되셔야 청약 자격이 되십니다. 지역 전용 면적별 예치금액 이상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까지 예치되어 있어야 자격이 성립되는 겁니다. 비조정지역의 모집 공고 표기 시 비투기과열지구 및 비청약과열지구로 표기가 되고요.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청약 자격, 즉 통장 가입 기간, 통장 예치 금액이라든가 나이, 지역 우선, 특별공급 횟수 제한, 주택 소유 여부, 세대 구성, 과거 2년 이내 가점제 당첨 세대 등 청약 자격 조건 판단에 모든 기준일이 됩니다. 일반 공급 1순위 가점제 추첨제의 비율이 변경이 되게 될 건데요. 비율 변경은 투과 조정만 변경되게 되고요. 비조정 지역은 가점제, 추첨제 비율은 기존과 동일하게 배정되기 때문에 일반 공급 1순위 85제곱미터 가점제 물량은 40%, 추첨제 물량은 60%로 진행이 되고요. 85제곱미터 이하 추첨제 물량의 1주택 조건 처분자는 1.3 부동산 규제 완화 정책으로 폐지되었기 때문에 추첨제의 25% 물량에서 우선 공급 낙첨자만 우선권을 갖게 됩니다. 가점제라는 건 무주택기간 최고 32점, 부양가족수 35점, 통장가입기간 최고 17점을 합산해서 1순위 해당 순위에서 가점 점수가 높은 순으로 입주자를 선정하게 되는 거고요. 추첨제는 가점제 40% 물량의 점수 경쟁에서 낙첨되신 분들은 60% 추첨제 물량으로 자동 전환돼서 추첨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되는 겁니다.
비조정지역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은 가점제 물량에 비해 추첨제 물량이 많기 때문에 가점제 당첨이 힘드신 저점자 주택청약 신청자분들도 추첨제의 무작위 추첨으로 청약이 당첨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비조정지역 85 초과 물량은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비조정지역 일반 공급 1순위 85제곱미터 이하 가점제 주택 청약 시 신청자 및 세대원의 주택 소유 여부, 분양권 입주권을 포함하고요. 상관없이 청약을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1주택 이상 소유한 세대에 속한 분도 1순위 자격이 부여됩니다. 투기과열 지역이나 조정지역을 주택청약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투기 조정지역은 주택청약 시 1주택 이상 주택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하면 바로 추첨제로 전환되어서 가점제 점수 산정을 할 수 없는데요. 비조정지역은 과거 2년 이내 당첨된 세대에 속하지 않았다고 하면 점수 계산을 하는 가점제 창이 뜨게 되고, 과거 2년 이내 당첨된 세대에 속했다고 체크하면 추첨제로 자동 넘어가게 됩니다. 현재 주택을 소유 중이라면 무주택 기간을 0점으로 체크하시고 부양가족 산정 시 정확히 체크하시고 통장가입 기간은 청약 신청자분이 보유 중인 청약통장 기간을 자동으로 산정해 주게 됩니다. 과거 2년 이내 당첨된 세대에 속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잘 따져보시고 주택청약 진행하시고요. 실무 업무에서 과거 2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다라고 체크하셔서 당첨이 되셨는데 사업 주체가 국토부에서 신청자분과 세대원분들의 인적사항을 통보받아 신청자분은 아닌 세대원분들이 과거 2년 이내 가점 당첨 사실이 있는 경우를 기억하지 못하시고 청약 신청하셔서 사실과 다르셔서 부적격 판정을 받는 사례들이 종종 발생되기 때문에 청약홈의 청약 제한 사항을 확인해 보시고 청약 진행해 보셨으면 하고요. 가점제 점수를 계산하셔서 무주택 기간을 산정하신 분보다 무주택 기간을 0점으로 신청했지만 부양가족이나 통장가입 기간이 길어서 점수가 더 높으시다면 우선적으로 당첨이 되시기 때문에 가점제 점수 산정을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1순위에서 청약 미달이 나서 2순위 청약까지 넘어와 2순위 청약을 하신다면 청약통장의 기간이나 금액은 상관없지만 꼭 청약통장이 있어야 2순위도 가능하신 겁니다.
비조정지역은 주민등록표 등본상 세대주, 세대원 모두 청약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한 세대 내에서 1인 1주택 주택청약이 가능하신데요. 세대주, 세대원이 가능하다라고 하기 때문에 실무 업무에서 가끔 청약 신청자분들 중 주민등록표 등본상 관계가 배우자로 나오는데요, 또는 동거인, 형제, 자매로 나오는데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비조정지역은 가족관계가 어떻게 되든 누구나 주택청약이 가능하신 겁니다. 물론 조건에 맞는 통장은 각각 보유하시고 계셔야겠죠. 재외동포나 외국인도 주택청약이 가능하시고 역시 청약통장이 있어야 하시고요. 당첨자 발표일이 같은 단지들의 하나의 통장으로 각각 주택청약을 신청할 경우는 모두 무효 처리됩니다. 특별공급과 일반공급이 자격이 되신다면 하나의 주택청약 통장으로 특별공급과 일반공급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특별공급으로 당첨이 되시면 일반공급의 선정 대상에서는 제외되십니다. 비조정지역 주택청약 시는 기존 주택청약에 당첨되었던 세대에 속해 있던 분도 관계없습니다. 기존 주택 당첨 여부와는 관계없이 아파트 청약을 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기존 당첨 이력이 있다라고 하면 투과 조정 지역은 재당첨 제한에 걸려서 주택 청약을 못하시는 사례들이 많으신데요. 현재 설명드리고 있는 비조정 지역은 기존 당첨 이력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주택 청약이 다 가능하신데요. 비조정 지역은 재당첨 제한을 보지 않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비조정 지역은 주택청약 접수가 미달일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동일순위 경쟁이 발생할 경우는 해당 지역 거주자가 우선 공급받게 됩니다. 비조정지역 주택청약 당첨 후 계약 시는 자금 조달 계획 및 입주계획 신고서는 작성하지 않는데요. 비조정지역에서 분양가가 6억 원을 초과할 경우는 작성하게 되고요. 자금 증빙 서류는 제출하지는 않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지역에 따라 1년 또는 6개월이고요. 비조정지역이라도 공공택지 또는 대규모 택지지구에 공급되는 주택은 전매 제한 기간이 3년이고요. 전매는 계약금 10% 완납 이후에 가능하십니다. 예비 당첨 후 남은 잔여 물량은 무순위 청약을 하게 되는데요. 무순위 시 거주 지역과 주택 소유 여부를 보지 않게 변경이 되었습니다. 잔여 물량을 기다려 보셨다가 무순위 청약을 진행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순위 시 주의하실 점은 무순위를 준비하시는 단지에 청약 신청을 하셔서 계약 여부와는 상관없이 당첨자가 되신다면 무순위 청약을 하실 수 없기 때문에 주택 청약으로 진행을 할지 무순위 눈치싸움으로 하실지 잘 생각해 보시고 무순위를 준비하셔야 하십니다. 비조정지역은 중도금 대출이 60%까지 가능하시고 중도금 대출 보증사가 주택도시보증공사, 즉 허그인 경우가 많은데요. 1.3 부동산 규제 완화로 허그의 보증 가능 분양가의 상한 기준이 폐지돼서 분양가에 상관없이 중도금 대출을 진행해 보실 수 있고, 중도금 대출 인당 보증 한도 또한 제한을 두지 않게 되어서 세대 내 중도금 대출이 수월해졌습니다. 지금까지 비조정지역 청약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1.3 부동산 규제 완화로 전국 대부분 지역이 비조정지역이 되었기 때문에 조정 투기 지역에 비해서 청약 조건 등이 많이 완화되었고, 비조정지역에 청약하실 때 부적격이나 오류 없는 청약 진행해 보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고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